한강의 사랑은 언제나 풀리거나 이렇게.
갑니다.
에.
이야, 이게 얼마 만에 외출이냐.
<laughs>
<laughs>
올겨울엔 맑으면 너무 춥고 따뜻하면 눈이 와서 도무지 바이크를 탈 수가 없었네요. 실로 오랜만에 라이딩을 나갑니다.
오호.
어, 별로 생각보다 많이 춥지 않다.
안 춥네.
음. 근데 이제 달리면 또 몰라.
아, 그래, 그래.
음, 음, 음.
이야, 일 년만 다, 일 년만.
우와.
고고.
고고고.
우후.
오호.
한강 안녕.
<laughs>
그 좋은데.
좋은데.
<laughs>
음. 지금 시간 열한 시 삼십칠 분.
음흠.
지금 온도는 사 도.
사 도, 오.
야, 훌륭해, 훌륭해.
어, 양호, 양호. 어.
음, 이런, 이 정도 파란 날씨에, 이 정도 겨울에, 그지?
그러니까.
이러기 쉽- 쉽지 않아.
그러니까, 꿀이지.
꿀이야, 꿀.
음. <laughs> 올해 이천이십사 년 첫 라이딩이야.
<laughs> 음, 맞아.
음. <laughs>
<laughs> 음,
마치 라이딩 처음 하는 날처럼 설렜어.
음. 이 길도 참 오랜만에 달리네.
어, 그래요. 맞아요.
음. 이제 그 메시지도 안 떠?
어, 내가 설정했으니까.
어, 다행이다.
음.
어, 장애가 있어서 다행이다.
그러니까 다행이다.
<laughs> 음.
약 삼백 미터 앞 과천 아이씨 교차로에서 삼백 아이씨 방면입니다.
고프로를 설정할 수 있어서.
오, 어머, 어머, 어머.
여기 사진 찍는 사람들이 많아.
<gasps> 그렇구나. 이게 달리 예쁜 게 아니야.
음,
<laughs>
음, 여기 새들이,
아,
음, 새들이 무슨 새들 뭐 이렇게 많이 오는 것 같아. 새 찍으려는 사람들이 많아.
아, 그렇구나.
음, 음.
음.
여기도 카메라 다 이렇게 막 설치돼 있잖아.
아, 그렇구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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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야. <gasps> 대박, 대박. <laughs> 마음 정원은 그러니까 조안면 쪽에 있는 거야?
음, 음.
음, 내 마음 정원은 모해 안에 있어. <laughs>
<laughs> 내 마음 정원은 장애야. <laughs> 뭐해?
짠해!
그리고
와, 여기 텐트, 여기 이게 된다고?
와.
와, 여기도 다 갈대인가 보다.
음, 여기 가을에 갈대 맛집이야.
응. 그렇구나.
물의 정원 옆에 있는 마음정원은 북한강의 정취를 느끼며 산책할 수 있는 호젓한 곳입니다.
저기까지 얼은 것 같아. 살, 살얼음. 응. 약간 봄이 오는 것 같지 않아?
음, 그러게.
이거 살얼음이 싹 녹으면서
어.
강 건너 봄이 오면 이라는 가곡 알아?
아, 그래?
그게 처음 첫 소절이 앞강에 살얼음이 언제나 풀리거나 이렇게 시작을 해.
어.
북한강을 가로질러 이십일 킬로미터 양평 지역 연결하는.
자, 출발.
출발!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자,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.
이후!
<laughs>
아, 머리 어깨 무릎 배고파 배고파 머리 어깨 무릎 배고파 배고파.
뭐해?
왜?
장애, 합체!
짱해! 합체!
아, 저 산에는 눈이 아직 좀 남아있네.
어, 그러네.
<laughs>
<laughs>
신청평대교를 건너 북한강 따라 올라갑니다. 얼음강과 물강을 번갈아 보며 달리는 건 겨울 라이딩만의 독특한 정취인 것 같아요. 어느새 점심 먹기로 한 곳에 다 왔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네, 먹겠습니다. 아, 여기 전망이 좋다, 그치?
그러니까 대박인데?
음. <laughs> 음.
뷰가 참 좋은 식당이네요.
어, 심혈을 기울여서 골라주시네. 들고 먹어야지.
저는 치즈 줄게.
아니요, 괜찮아. 여기 있어, 여기. 이건 내가 먹으면 되지. 여기 있다.
어?
있어, 있어, 있어. 어, 뭐 마치 없는 것처럼. 어. 나 몰랐다.
점심을 맛있게 먹고 강가로 산책을 나가봅니다. 얼어있는 북한강 위를 걸어봅니다.
더 들어가지 마. 안 돼, 안 돼. 일로 와, 일로 와. 나와, 나와, 나와.
에이, 쫄보 뭐야? 까불랑 까불랑 거리고.
모해!
왜?
장애!
짱해!
합체!
합체! 음, 됐어요.
네.
하늘이 잠깐 허락해준 날 이렇게 소중한 추억 한 조각을 또 쌓았습니다. 영상 보아주셔서 고맙습니다. 사뚜 사뚜.